안녕하세요. 많은 사람들이 엑스박스하고 플레이스테이션하고 엑스박스하고 많이 그 결정을 좀 힘- 많이 힘들어 하는데, 저는 이 두 콘솔을 사용을 하면서 엑스박스도 상당히 나쁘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엑스박스는 한 달에 만 천 원을 지불하시면 어, 백 가지 이상의 게임을 이렇게 어, 할 수가 있습니다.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있는 게임들이 다 삼류 게임이, 게임이 아니고 다 괜찮은 게임들이에요. 한 달에 만 천 원을 쓰고 이 정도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어, 굉장한 그 가치, 가치죠. 한 달에 만 천 원입니다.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은 어, 그 대신 게임을 어, 한 달에 한 두 개 정도, 세 개 정도 주는데요. 그 대신 소장을 할 수 있습니다. 플레이스테이션은. 그렇지만 뭐 그냥 어, 소장보다는 그냥 그냥 하고 싶다, 게임을 하고 싶다. 그럼 나는 엑스박스로 가는 게 더 좋습니다. 요즘 엑스박스 중고, 이거 중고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. 진짜 여러분 중고, 중고나라에서 찾아보시면 한, 어, 칠만 원짜리도 있어요. 칠만 원. 저는 이거 구만 원에 샀거든요. 엑스박스. 그러니까 잘 찾아보시면 칠만 원도 있어요. 플레이스테이션은 가격이 쉽게 잘 안 내려가요. 아직도, 아직도 한 십, 십오만 원 정도 하나? 십만 원. 그렇지만 저는 엑스박스 어, 칠만 원에 사고 한 달에 어, 만 원 정도 그 지불을 하- 만 천 원을 지불하면 백 가지 이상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어, 대단한 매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또 야, 그까짓 거 컴퓨터에서 하지 뭐하러 컴퓨터에서 토렌트로 다운로드 해가지고 어, 불법으로 다운로드해서 해가지고 차라리 뭐하러 돈 주고 한 달에 만 천 원 내냐 그런 사람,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컨트롤러 하는 게임 하는 거랑 사십이 인치 하는 거랑 어, 완전히 달라요. 여러분이 그 작은 피씨 모니터 이십사 인치에서 하는 거랑 그 컴퓨터 마우스로 <laughs> 하는 거랑 그 게임의 그 체감도는 완전히 다릅니다. 그래서 돈을 조금이라도 투자를 해서 엑스박스에서 게임을 하는 게 그 게임의 그 충분한 그 진동과 그런 걸 다 받으면서 재미가 더 있어요. 재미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저는 뭐 그냥 음, 한 번에 나는 한 방에 많은 것을 해보고 싶다. 엑스박스 가세요. 만 천 원, 한 달에 만 천 원만 쓰고.
그래서 어, 예, 괜찮습니다. 그래서 어, 예. 그래서 저는 플레이, 아, 그리고 참고로 저는 엑스박스하고 플레이스테이션 두 개 갖고 있는 이유는 어, 저는 게임 개발자입니다. 예, 저는 게임 개발자이기 때문에 이거 테스트용으로 게임을 그, 그 테스트용으로 쓰기 때문에 예, 오해하지 마세요. 예. <laughs> 저처럼 이거 두 개 콘솔 두 개 살 필요는 없습니다. 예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좀 게임 더 보여드릴까요? 예, 많이 있어요. 예. 진짜 많죠? 한 달에 만 천 원에 이 정도 많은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예요. 예. 야, 이거, 이거 언제 다 게임해? 한, 응? 못하지. 이거 언제, 언제 다 게임해, 이걸. 응? 이 여러분, 이걸 한 타이틀을 하나씩 돈 주고 살려면 만 오천 원이야. 타이틀 하나, 하나당. 음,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사야 돼. 그럴 바엔 차라리, 응? 그냥 만 천 원 주고 하는 게 낫지. 음.